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는 강동복지관 복지 일 팀에서 주민조직 사업을 맡고 있는 서나리 사회복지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서나리 선생님께서 담당하시는 주민조직 사업이란 무엇인가요?
아, 제가 맡고 있는 주민조직 사업은 어, 지역 주민 및 복지관 전 직원이 스스로의 역량을 강화하여 지역복지의 주체로서 참여하도록 이끌어주는 사회복지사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사업으로는 주민 만나기 두근두근 투데이, 그다음에 주민 동아리, 그리고 이벤트데이, 어르신 정서 지원 프로그램, 전 직원 북스터디 등이 있습니다.
신고해 주세요.
같이 할 친구 여기 여기 붙어라. 우리 수건 돌리기 할 건데 같이 할
친구들 이쪽으로 모이세요.
친구들 우리 같이 수건 돌리기 하자. <clears throat> 수건 돌리기 할 친구들 여기 여기 붙어라.
여기 있습니다.
나 여기 붙어. 붙어. 붙어.
저번에 여기 친구도 줄넘기
또. 여기 붙어.
어? 그런 게 못해.
얘들아, 우리 오늘 친구들 오늘 게임한 거 어땠는지 예, 이야기해줄 수 있는 친구들 있어요? 오늘 게임 어땠는지? 재밌어요, 재밌어요. 재밌었어요. 남자친구들은 어땠어?
어, 맞아. 선생님, 선생님, 여기다가 포, 포스트잇 여기다 붙여줄 친구. 그래, 그래. 어떤 거 붙여주고 싶어? 여기다 써봐봐. 선생님 한 개뿐이 없어서 줄 서서 기다려야 돼. 여기 줄 서자. 줄 서서 선생님한테 간식 하나씩 받아가세요. 네, 맞아요. 이름 뭐예요? 와, 오늘 하루 끝났습니다.
이야, 수고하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오늘 하루 하셨던 일 말씀해 주실 수 간단하게 요약 가능할까요?
아, 원래 사회복지사가 하는 일은 엄청 많은데 그 중에서 제가 오늘 했던 일은 어, 저희는 프로그램을 먼저 들어가기 앞서서 실시계획서, 사업계획서라고 하죠. 그걸 꼭 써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사업계획서를 작성을 하였고, 그 다음에 그 금요일마다 매주 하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두근두근 투데이라고, 그래서 그 프로그램 준비를 어, 진행했습니다.
아, 선생님 정말 바쁜 하루를 보내셨네요. 저희가 오늘 하루 종일 선생님을 따라다니면서 궁금한 점이 몇 가지 생겼는데 질문 드려도 될까요?
네. 네.
네.
그 일을 하시면서 힘드셨던 점이 혹시 있으실까요?
일을 하면서 힘들었던 점, 어, 어, 제가 사실 운전 면허는 있는데 운전을 그렇게 <laughs> 잘하지를 못해요.
아,
근데 사회복지사 특성상 외부로 나가야 되는 일이 많은데 그때마다 항상 그 사회복지사 선생님들께 부탁하는 것도 재상하고 요즘에는 조금 조금씩 연습하고 있는 중인데도 그런 점이 조금 힘든 것 같습니다.
음, 어,
그 면- 운전 면허는 필수입니다.
아,
꼭꼭.
필수, 필수.
아, 그렇다면 반대로 사회복지사로 일하시면서 좋은 점은 어떤 것이 있나요?
음, 좋은 점. 좋은 점은 정말 많은데, 제가 이 직업을 가장 좋아하는 이유는 그 지역 주민들과 만났을 때 처음엔 낯설지만 점차 그 라포 형성이라고 하죠. 라포 형성이 되고 그 주민들이 저에게 마음의 문을 열었을 때, 그때 가장 행복하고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어, 친구들끼리는 뭐 이렇게 친하게 지내지만 지역 주민들이랑 사실 저희가 잘 모르는 사이잖아요. 근데 이 복지관을 통해서 이 사회복지사라는 직업으로 이렇게 가까워질 수 있는 사이가 된다는 점이 정말 좋은 것 같고, 그분들에게 어, 많은 음, 작지만 그래도 도움을 드릴 수 있고, 그다음에 그분들이 저희를 필요로 하는 존재로 느끼게 된다는 게 사회복지사로서 가장 크게 기쁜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그리고 사회복지사로 일하면서 기억에 남았던 일이나 혹시 에피소드 하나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
어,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음, 혹시 일 같은 것도 다.
음, 어, 제가 이번에 어버이날 행사를 진행을 했었었는데요. 그 어버이날 행사를 진행하면서 전 직원분들과 함께 어르신들께 노래를 합창했어요. 율동과 함께. 근데 그 어르신들이 거기에 너무 큰 감동을 얻으셔가지고 막 나가시는 길에 막 제 손을 잡고 직원분들 노래 부를 때 막 정말 울 뻔했다면서 막 감사하다고 막 이렇게 다독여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억이 아직까지 생생하게 남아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저희 같은 예비 사회복지사들에게 해주시고 싶은 조언이나 꿀팁 같은 게 있으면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어, 저같이 아직 신입 사회복지사가 해야 될 말인지는 모르겠지만, 어, 그래도 생각나는 게 있다면, 음, 예비 사회복지사로서는 일단 저는 봉사활동을 많이 하고 약간 좀 대외활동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저는 실천이 엄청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많은 실천 경험을 학생 시절 때 많이 겪어봤으면 좋겠고,
그리고 혹시 이곳 강동종합사회복지관만의 다른 특별한 점이 있다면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
강동 종합사회복지관 특별한 점? 지금 생각나는 건 모모 서포터즈가 있다는 것입니다. <laughs> 저희 강동복지관에 모모 서포터즈가 있잖아요. 지금 선생님들처럼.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 예비 사회복지사 선생님들께서 저희 지역사회를 위해 열심히 이끌어 주셔가지고 저희 강동복지관이 더 빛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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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선생님 인터뷰를 마치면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해주시겠어요?
음, 저는 사실 복지관 취업한 지 칠 개월밖에 안 된 신입 사회복지사지만 그래도 이런 저, 부족한 저를 이렇게 인터뷰까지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하루 종일 저와 함께하느라 너무 힘드셨을 것 같은데 <laughs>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전해드리고 싶고, 어, 앞으로도 더더욱 발전하는 서나리 사회복지사가 되기 위해 힘차게 달려나가겠습니다. 아자아자 화이팅!
지금까지 모모 서포터즈와
지금까지 모모 서포터즈와
서나리 사회복지사가 함께한 하루 일과 끝!
하루 일과
안녕!
안녕!
모모 서포터즈와
함께한 서나리의 하루 일과 끝!
지금까지 모모 서포터즈와
서나리 사회복지사가 함께한 하루 일과 끝!
하루 일과
이것도 내가 실수했어. 다시 다시.